국가가 원하면 나타나고 원하지 않으면 조용히 사라지는, 그리고 묵묵히 언제나 임무 수행하고 있는 단기 간부사관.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육군 장교 임관 제도 중에 단기 간부사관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단기 간부사관에 대해서 현역들도 잘 모를 정도로 매우 홍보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역사가 1960년대부터 시작되었고 41기까지 임관한 대한민국 장교 임관 제도입니다. 단기간부사관을 어떤 모 부대의 연대장님께서는 단기간 부사관이라고 할 정도로 현역들에게도 제대로 홍보가 되지 않은 실정입니다. 단기간부사관은 단기간에 간부를 사관으로 만든다는 뜻으로 과거에는 부사관에서 단기 교육을 시켜 소위로 임관하는 제도였습니다. 단기 간부사관은 과거의 6.25 전쟁 현임 장교와 갑종 장교가 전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960년도까지 육군의 장교 출신은 육사, 특임, 현임, 갑종 출신들과 특수사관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장교의 자질 향상을 위해 1961년 대학생 출신인 학군 과정을 추가하면서 고등학교 졸업자인 갑종 장교의 수를 줄이게 됩니다. 그러나 육군은 1964년 베트남전 파병을 직면하게 됩니다. 육군의 예상과 달리 갑종을 줄이고 학군단을 늘리고 있었는데 당시 3,000명의 학군 장교가 임관을 했는데 30% 이상이 장기 복무를 할 것으로 예상. 그러나 대부분 단기 전역을 하고 장기 지원자가 소수에 그쳐 초급 간부, 소중대장 부족 현상이 대량으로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기존의 장교의 전역을 보유시키고 8년 동안 중위, 14년차의 대위가 속출해 초급 간부의 노령화 현상이 심화되고 군의 계급수단이 뒤틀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가 틀리게 되자 군대 계급체계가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4년제 정규 육사 11기생들부터 매년 150명 정도가 임관을 했는데 육사는 육군 내부 인사 방침에 따라 계급별 최저 복무 100% 진급을 하여 소위에서 중위는 3개월, 중위에서 대위는 1년, 대위에서 소령은 2년에서 3년, 이런 식으로 육사 출신들은 약 11년만 지나면 대령 진급이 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이러니 후배가 상급자가 되고 계급 체계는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실제로 이등병에서 투스타까지 진급한 최갑석 장군의 이야기에 따르면 본인이 포병대대장으로 있을 때 임관한 육사 11기생들이 1973년 본인보다 먼저 준장을 달았다고 이야기하신 적이 있습니다. 단기간부사관은 베트남전 파병에 따른 단기간 군 전력 증강 계획으로 장교 양성의 필요성이 대두되면서 당시 인사관리처장 갑종 출신 장교 최갑석 장군이 특별 간부 후보생 제도를 건의하였고 우수한 고교 출신 부사관들이 대량 지원해 높은 경쟁률 속에서 300여 명을 선발할 수 있었습니다.
1966년 10월 1일 단기간부사관 1기, 66년 12월 31일 단기간부사관 2기가 육군 보병학교에서 임관을 합니다. 이어서 베트남전이 한창이던 1967년 3월부터 12월까지 단기간부사관 3기부터 10기까지 총 8개 기수 2천여 명이 임관하게 됩니다. 또한 4기부터 10기까지는 보병학교로 부족하여 포병학교에서 각각 임관을 하게 되었는데 이때부터 기수가 이원화되어 불리게 됩니다. 보병학교에서 임관하는 기수는 단기간부사관이라고 하고 포병학교에서 임관하는 인원은 포병 단기간부사관이라고 하여 줄여서 포단이라고 합니다. 이런 단기간부사관은 베트남전 추가 증파 계획 중단에 따른 영향으로 육군에서는 더 이상 많은 장교들이 필요하지 않게 될 것으로 판단하여 10기를 끝으로 잠정 미선발하게 됩니다. 그러나 베트남전 종전에도 불구하고 손실된 장교는 쉽게 보충되지 않았고 지원율이 낮았습니다. 거기에 닉슨 독트린 영향으로 손실 장교의 신속한 보충 및 군 하부 구조 강화가 요구되게 됩니다. 베트남 전쟁 때보다 더 많은 자원을 보충해야 한다는 위기의식으로 9년 만에 단기간부사관을 재모집하게 됩니다. 이때는 단기사관으로 개칭하여 1976년부터 1980년까지 보병학교와 포병학교로 입교 11기부터 15기까지 단기사관 5개 기수가 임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에는 보병과 포병으로만 임관할 수 있었습니다. 1980년 육군 3사관학교 생도과정 폐지와 단기사관 제도를 폐지하고 문무를 겸비한 장교, 4년제 대학교를 졸업한 학사사관 제도를 창설시켜 3사관학교 생도과정과 단기사관 제도를 대체하면서 더 이상 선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시 1980년 경제성장의 고속화와 사회경제 활성화로 군 장교 출신의 사회적 우대가 치솟자 대다수의 장교들이 단기 복무 후 전역, 과거에 60년대에 일어났던 오류가 또 한 번 반복되게 됩니다. 그리하여 1996년 단기간부사관을 부활하게 되고 당시의 명칭은 간부사관으로 또 한 번 변경됩니다. 기존의 고등학교 학력에서 임관하던 시스템에서 4년제 대학 2학년 이상 수료자, 2년제 전문대 이상 학위 소지자로 부사관에서 지원하던 제도에서 병사까지도 확대 모집하게 되었습니다. 단기간부사관 16기부터 25기는 보포기 공통 전투병과만 선발하여 3사관학교에서 4주간의 장교 신분화 과정을 거친 후 상무대로 이동, 초군반 교육을 받고 장교로 임관하는 제도로 각 병과학교에서 교육 후 소위로 임관했습니다.
단기간부사관 26기부터 32기까지는 기존의 전투병과 선발에서 기행병과도 확대하게 되었습니다. 3사관 학교에서 14주 양성교육 후 장교로 임관하여 초군반에서 병과별 보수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단기간부사관 33기부터 현재까지 양성교육 기간을 육군 3사관 학교에서 육군 학생 군사학교로 변경하였고 33기부터는 5개 전투병과만 임관이 가능해집니다. 26기부터 임관이 후반기가 되어 초군반 교육이 끝나면 1월에 야전에 가거나 심지어 12월에 임관하여 군번으로는 3월에 임관한 육사나 3사 학군과 동기지만 장기심사나 중위보직에서 경력이나 사군에 밀리곤 했는데요. 2015년 36기부터 7월에 임관으로 당겨지게 되었습니다. 2015년까지는 단기간부사관의 명칭을 간부사관으로 사용했는데요. 과거의 단기간부사관, 단기사관 명칭과 기수를 합쳐서 본래의 명칭인 단기간부사관으로 통합, 2020년 7월 1일 단기간부사관 41기가 임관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단기간부사관의 선배 진출로서는 장성으로는 13기 곽의영 준장이 있고 중간에 맥이 끊기고 새로 시작한 16기에 대령이 1차 진급하여 현재 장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단기간부사관은 우리 육군의 아주 중요한 장교 임관 제도입니다. 매번 병사 출신들이 이야기하는 군생활을 해보지 않은 장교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와 정반대로 타 출신들과 달리 군을 사전에 경험해보고 본인들이 장교의 로망이나 큰 꿈을 갖고 또다시 도전하는 장교들입니다. 본인들이 빠르게 병사로 전역할 수도 있고 부사관으로 군생활을 마무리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무복무 3년이라는 세월이 더해져 장교로 도전하는 군의 적응을 완벽하게 마친 장교들입니다. 심지어 이들은 지휘관의 추천서를 받고 모이는 자들입니다. 각 사단에서 1명에서 2명씩만 추천을 받아도 50명이 넘는 인원이 되어야 하는데 2020년 41기에 임관한 인원들은 겨우 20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현재 급격한 출산율 저하로 병사, 부사관, 장교 모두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단기간부사관은 병사 혹은 부사관으로 운용하고 한 번 더 장교로 운용하는 육군에서 보았을 때 아주 좋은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군 자체에서도 단기간부사관의 발전과 홍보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실제로 부사관 모집 홍보에는 해당 부대 주임원사가 나서기라도 하지만 단기간부사관의 모집은 일부 깨어있는 지휘관이 아니면 관심도 없으며 심지어 존재 자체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밖에 있는 우리는 알고나 있을까요? 단기간부사관은 전역하고 2년 이내에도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민간에서도 홍보가 중요합니다. 군 내에서도 홍보가 되지 않는데 대외적인 홍보는 가능할까요? 심지어 최근 육군 유튜브 채널에서 출신을 소개해주는 영상에서 단기간부사관만 제외하고 소개를 하여서 저는 매우 불쾌하였습니다.
병사와 부사관 중에서 분명 장교를 뛰어넘는 인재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사단에서 경연대회를 통해서 선발하여 장교 후보생으로 선발한다면, 사단에서 인정하는 인원을 배출하여 장기를 보장한다면, 그리고 장교 신분화 과정에만 집중하여 발전시킨다면 어떠할까요? 매년 사단을 대표하는 인원을 배출하여 누구나 인정받는 장교를 만들어보면 어떨까 라는 발전 방향을 고민해봤습니다. 실제로 제가 풀었던 썰의 명품하사는 단기간부사관으로 최근에 임관을 했습니다. 이렇듯 단기간부사관은 우리 육군에게 정말 필요한 존재이고 유능한 인재들입니다. 또한 단기간부사관 출신들은 야전에서 성실히 임무 수행을 하고 있으며 병사와 부사관을 이해하고 그들에게 먼저 다가갈 수 있는 참된 리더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육군에는 각기 다른 색깔의 출신들이 있습니다. 그 출신 하나하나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단기간부사관을 기억해 주시고 단기간부사관의 뿌리를 다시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